매년 10월 2일은 노인에 대한 공경의식을 높이기 위해 제정한 노인의 날입니다. 예술의 전당 대극장에서는 어르신 1,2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노인의 날 기념식이 개최됐는데요. 의정부시가 주최하고 사단법인 대한노인회 의정부시지회가 주관한 이번 기념행사는 제1부 기념식과 제2부 축하공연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1부에서는 타의 귀감이 되는 모범노인과 경로효친 사상 양양과 노인 복지 증진에 기여한 분들에 대한 포상이 진행됐고, 2부 행사에서는 아리수 공연단의 전통 공연이 펼쳐졌는데요. 품격 있는 가야금 연주와 흥겨운 우리 가락의 민요 무대까지 어르신들은 연신 행복한 미소를 보입니다. 사회가 산업화, 핵가족화돼가며 효의 의미가 점차 퇴조해가고 있는 현실인데요. 대대로 지켜온 경로효친의 윤리규범이 가정과 사회의 미풍양속으로 뿌리 내릴 수 있도록 다짐해보는 의미 있는 행사였습니다.